카드를 많이 긁지 않겠습니다.
잔소리와 조언을 구분하겠습니다.
누구와도 비교하지 않겠습니다.
죽어도 당신 편이 되겠습니다.
이 사랑을 허락하신 분들의 마음을 잊지 않고 우리 두 사람 영원히 함께할 것을 여러분 앞에서 맹세합니다.
은비야, 우리 며느리 돼줘서 고맙고 병윤이하고 싸우지 말고 행복하게 잘 살아.
우리가 소개시켜줘서 이렇게 결혼까지 하게 돼서 너무 뜻깊은 것 같고, 너네 뭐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앞으로도 잘 살아갈 거라 믿고 나중에 미국도 놀러 와서 다 같이 좋은 시간 보내고 하자. 축하해.
병윤아, 은비야, 행복하게 잘 살아라. 그것이 우리에게 효도하는 거다. 너의 행복이 나의 행복이다. 잘 살아라.
사랑해.
사랑한다. 아들 은비야, 며느리 은비야.
겸손하고 남의 얘기, 상대방 얘기를 많이 경청해주고 또 행동할 때, 표현할 때 항상 한 번 더 생각하고 남을 배려하는 거 꼭 명심해라고.
고은비 예쁘게 잘 살고 행복하게 잘 지내. 병윤이랑 싸우지 말고 잘 살았으면 좋겠다. 행복해라.
사랑해.
Darling, I will carry my love, love, my love. Darling, I will carry my love, love, my love. Darling, I will carry my.
Fall has lost its color, winter's lost its snow. Champagne skies still water outside our window, and I still care. Carry you with me. I still care.
사랑해. 축하해. 축하합니다.
결혼 축하해. 축하해.
9년 동안 많은 일이 있었는데 고맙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해보자. 사랑해.